정치 코멘트가 있겠습니다. 에, 한겨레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삼일자 기사예요. 바이든 해리스 대선 앞두고 가자 휴전 ‘배수진’, 네타냐후 요구 말라라는 기사입니다. 나는 이게 저기 어, 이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에 대해서 아주 계속 비난을 했어요. 자기 국민이 지금 인질로 돼 있고 죽어 나오는데 그것에 대해서 협상을 안 하고 계속 갔다가 그, 그 저기 하마스를 공격하고 뭐 어린이 시설까지 공격하고 피난민들이 있는 자리를 공격하고 거기에 하마스가 숨어 있다고 그러면서 공격을 했는데 거기 무고한 사람들 어린아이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에, 그 하마스의 새 지도자 어, 이, 에, 이스마엘 에, 하니예를 갖다 이란 새 대통령 지도자의 취임식에 참석해서 축하하러 간 이란에서 갖다 암살시켜 버렸잖아요. 아. 나는 이것에 대해서 더 이상 미국이 이스라엘을 갖다가 무기를 제공하지 마라 그렇게까지 나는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오늘 이제 바이든 해리스 대선 앞두고 가자 휴전 ‘배수진’ 네타냐후 요구 말라 그러는데 이번에 미국인이 인질 중에서 여섯 명 중에 미국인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인권을 중시한 미국이 예, 혈압이 올라갔겠죠. 음, 오늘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가자 지구에 억류했던 어, 인질 육 명이 주검으로 발견된 이후에 미국 행정부가 휴전을 적극적으로 밀어붙이고 나섰다. 아, 백악관 쪽은 대선 전망과도 이어진 문제라 더 집중하고 있지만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우리에게 양보를 요구할 수 없다며 휴전 협상보다는 강경 대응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이것을 이용하고 있잖아요. 미국인이 지금 음, 그 미국이 예, 도와주고 있는 이스라엘에서 협상을 안 해가지고 그 미국인이 여섯 명의 인질 중에서 여섯 명 중에 미국인이 하나 죽어서 나오니까 너, 너 여기에 우리나라 국민 하나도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느냐. 이, 이제 트럼프가 어, 뭐 해리스가 죽였다는 식으로 이제 나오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 일 현지 시간 사저가 있는 델라웨어 주에서 이번 사건을 논의하기 위해서 백악관으로 돌아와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 및 안보 분야 참모들과 상황실에서 회의를 했다. 회의에서는 어, 이스라엘이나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휴전 합의, 합의를 설득하는 방안이 주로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가자지구 전쟁을 지속하는 네타냐후 총리에 대한 불만을 표시했다. 그는 백악관 도착 직후 네타냐후 총리가 휴전을 위해 충분한 행동을 하고 있냐는 기자 질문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니죠. 또 미국 휴전 성사를 위해서 최대한 밀어붙이겠다고 했습니다. 이번, 이번에 미국이, 미국이 그 인질 여섯 명 죽음 속에 미국인이 하나 들어있으니까 미국은 이제 어, 이스라엘하고 등을 돌리는 그런 상황이죠.
백악관 안팎에서는 바이든 행정부가 이스라엘, 미국 이중 국적자를 비롯한 육 명이 숨진 사건을 네타냐후 총리 등을 압박해 휴전 성사시킬 결정적 기회로 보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시민 수십만 명이 전쟁을 끝내고 인질 석방을 이루어내는데 소극적인 네타냐후 총리를 규탄하는 시위에 나선 상황 등이 이런 판단을 뒷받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자기 가족들이 지금 인질로 돼 있는데 전혀 노코멘트야. 그냥 죽든 내버려두고 자기는 보복 다 하는 거예요. 인권을 굉장히 그 중요시 안 해요. 바이든 대통령은 어, 그 회의 뒤 펜실베니아주에서 해리스 부통령과의 공동 유세에 참석하려고 백악관을 떠나면서 어, 미국이 최종적인 협상안을 제시할 것이냐는 질문에 거기에 매우 가까이 갔다고 말했습니다. 아, 바이든은 이제 자기 임기 동안에 이 저기 가자 지구의 평화를 조금 해결하는 것이 대통령 임기의 마지막 자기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앞서 워싱턴 포스트는 바이든 행정부가 받아들일지 말지를 마지막으로 결정하는 취지의 협상안을 당사자들에게 전달하며 배수진을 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미국 대선을 두 달여 앞두고 발생했다는 점에서 선거의 변수가 될 가능성도 주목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바이든 대통령이나 해리스 부통령 같은 형편없는 지도자들 때문에 인질들이 살해됐다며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또 해리스 부통령은 가자지구 비인도적 상황이 이어지면 진보층이나 무슬림 유권자들의 이반으로 경합주의면서도 무슬림이 많이 사는 미시간 같은 곳에 불리한 상황에 빠집니다. 이제 미국이 여러 가지 이민의 나라다 보니까 그쪽에서 온 들이 자기 나라에서 막 인질이 죽으면 미국이 뭐 했냐 이렇게 나오겠죠. 아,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시월 발발한 가자지구 전쟁에 대한 에, 국제사회의 즉각 휴전 요구를 방해하며 이스라엘에 에, 고위력 폭탄을 공급해 공범이라는 비난을 받아왔다. 하지만 대선을 앞두고 휴전이 성사되면 해리스 부통령은 큰 짐을 덜게 됐다. 백악관은 이날 해리스 부통령도 상황실 회의에서 참석했다며 그 역할을 부각시켰다. 영국 정부는 이날 심각한 국제인도법 위반 행위에 쓰일 수 있다는 이유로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수출 허가, 그러니까 무, 무기를 공짜로 준 게 아니라 수출했군요. 삼백오십 건 중 삼십 건의 효력을 중단시켰다. 이 역시 이스라엘 정부에 대한 압박이 될 것으로 보인다. 뭐 이제 이, 어, 인권 뭐 저기 그, 어, 뭐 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 총리가 하는 짓을 보면은요, 아, 정말 화가 나요. 분통 터져요. 그 자기 자국민의 인질을 어, 협상을 저 보호하고 풀어 석방하기 위해서 협상에 응하지 않잖아요.
어, 하마스 그냥 그 새 지도자를 갖다 암살해버리고, 어, 그 더군다나 이란의 저기 대, 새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한 그, 하, 그 하마스의 새 지도자, 어, 이스마일의 히, 힌니에를 가지고 그냥 암살시켜서 그 이란이 들고 일어섰잖아요. 자기 나라에서 그러면 그 초청한 정상이 죽었는데 그럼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나 네타냐후 총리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하마스가 이번 사건에 대한 무거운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며 휴전 요구에 맞서는 모양을 보였다. 또 바이든 대통령을 직접 거명하며 국제적 압력에 굴하지 않겠다는 뜻도 밝혔다. 그는 나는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해 평화와 인질 석방 문제에 진지한 사람이라며 누구든 이스라엘에게 진지하게 양보를 요구할 수 없다고 본다며 우리는 이미 양보를 했으며 이제는 하마스가 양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기가 지금 어, 하마스의 지도자를 두 명이나 죽였는데 암살시키고, 물론 처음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한 건 그건 잘못된 거죠. 나의 정치 코멘트는 이스라엘 총리 네, 네타냐후에 대해서 이번 미국인 인질이 포함된 육 명의 하마스에 의해 시체로 발견된 것에 대하여 어, 미국과 영국이 이스라엘에 대한 분개를 가진 건 당연합니다. 어, 네타냐후는 어, 하마스 인질 협상에 거부하고 하마스가 숨어들었다는 핑계로 어린이 놀이터나 피, 어, 그 피난, 피난민들이 들어있는 그런 피난처에다 폭탄을 투하하며 많은 어린이와 민간인 희생자가 났어요. 그리고 바이든이 이집트를 비롯해서 그, 어, 트루게트인가 뭐 하여튼 트루겐가 그런 가자지구 휴전 협상을 하는, 하는, 하자는 거기에 네타냐후는 하마스 새 지도자 이스, 이스마엘의 하니예를 이란 새 지도자 취임식에 암살했습니다. 어, 그 참 자기 나라에서 죽인 것도 아니에요. 이란의 새 지도자 그, 그 축하하러 간 그 자리에서 이란에서 죽여버리니까 이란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죠. 그게. 전부 여러 나라라고 지금 원수가 되는 거예요. 자국의 국민의 생명에 대해서 협상을 거부하는 것은 자국 국민이 포로에서 시체로 발견할 수 있는 상황을 조장했다고 봅니다. 네타냐후가. 바이든은 가자지구 휴전 협상을 자기 임기 안에 강력히 밀어붙이고 있고 이런 것이 해리스의 어, 예, 저기 대선에도 영향을 주겠죠. 벌써 저기 예, 저 트럼프가 어 뭐 미국인 여섯 명의 예, 그, 그 저기 음, 이스라엘 포로의 시체로 발견된 건데 미국인이 들어있는 것은 그건 해리스, 해리스하고 이 바이든 책임이다. 그렇게 이제 나오니까 해리스한테는 그 좋지 않죠, 그게. 아, 참, 예.
이 인권을 어, 저 이스라엘의 이렇게 국민의 생명의 인권에 대해서 너무 무책임한 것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나라는 우리 국민이 한 사람이라도 해외에 나가서 어려움을 당하거나 그렇게 됐으면 철저하게 모든 장비를 다 동원해서 국제해서 그 사, 살려내잖아요. 그리고 무사히 포로돼 있던 거 석방시키고 이런 것은 우리나라는 상당히 우리 국민의 생명을 어, 문재인 정부 때도 그렇고 윤석열 정부 때도 그렇고 우리 예, 국민의 생명에 대해서 굉장히 예, 잘 보살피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좀 오늘 어, 한겨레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삼 자 기사로 바이든 해리스 대선 앞두고 가자 휴전 배수진 네타냐후 요구 말라라는 기사에 대해서 나의 정치 코멘트를 했습니다. 어. 에, 잠시 후 계속해서 나의 정치 sungodcross의 정치 코멘트가 계속되겠습니다. 앞으로도 한 세 장 더 있어요. 그래서 계속 예, 예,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